형님 누님들 안녕하세요. 시골 물건에 근저당을 많이 잡거나 전세금을 많이 받게 되면은 나중에 굉장히 골치 아파질 수가 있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현장 영상 보기 전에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요거는 항공사진입니다. 멀리 섬 같아 보이는 게 하나 보이고 있어요. 갯벌이 넓게 펼쳐져 있고 뒤쪽으로는 바닷물이 있습니다. 오늘 보실 물건은 이 위치입니다. 바닷가 바로 앞에 낮은 지대는 아니고 산 중턱이라고 해야 되나, 바다 조망이 나올 것으로 추정되는, 그리고 해수면 상승에 의한 위험이 거의 없다고 보여지는 물건입니다. 딱 보기에도 지은 지 얼마 안 된 소위 단독주택 내지는 전원주택들이 이렇게 바닷가 해안선을 따라서 건축이 되어 있고, 이 정도가 우리 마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오는 물건은 맨 바깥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초입부예요. 살짝 왼쪽으로 보게 되면은 이 위치고요. 왼쪽에 현재는 집이 없습니다. 가까이서 보면은 이런 모습입니다. 일단 펜스를 보게 되면은 쭉 이렇게 마치 한 집인 것처럼 이어져 있는데, 이따가 다시 설명드릴 건데 대충 토지 경계선은 이런 식으로 됩니다. 현재 정원처럼 일단 쓰고는 있는 것 같고요. 딱 보셔도 2층짜리 건축물이고요. 2층에 테라스를 설치를 했는데 보시면은 필로티처럼 엄청나게 1층으로부터 높게 뛰어났습니다. 이쪽 바다 쪽이거든요. 북서쪽. 마찬가지로 여기도 바다 조망이 살짝 나올 것 같거든요. 북동쪽. 일단 개방감 자체는 훌륭할 것 같지만은 1조는 좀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정면 쪽에서 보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1층 난간 부분에 흰색 철제 펜스고요. 2층도 마찬가지로 철제 펜스, 슬라브 옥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 난간을 360도 다 설치를 해 놨습니다. 겉보기에는 상태가 조금 안 좋아 보이는데 사용 승인일은 2008년도, 지은 지 한 17년 정도 된 건축물이고요. 면적은 1, 2층 합쳐서 42평, 1층은 3평입니다. 계단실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구조는 철콘이고요. 외벽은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대부분이 페인트 같은데 감정평가서상에 타일이랑 석재라고 되어 있습니다. 감정평가사가 찍어온 사진 좀 보실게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쪽 땅은 남의 땅인 것 같은데 정원수들을 이렇게 잘 심어 놨고요. 건축물 이쪽에서 보는 상태는 일단 외관상으로 봤을 때 부서진 데는 없는 것 같습니다. 뒤쪽 모습입니다. 1층이 완벽한 필로티처럼 보이고요. 앞쪽으로 뻥 뚫려 있습니다. road view가 더 잘 나온 것 같아요.
여기 목재 대문은 자동차를 여기까지 주차를 할 수가 있고요. 여기가 사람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대문입니다. 양옆으로 흰색 철제 펜스가 돼 있고 마당은 잔디로 추정이 됩니다. 살짝 앞에서 보는 모습, 마치 외벽이 이거는 페인트도 아닌 것 같고 그냥 노출 콘크리트 같기도 하고, 마당에 제시의 간정 있고요. 수도 있습니다. 간단하게 도면 설명을 드리자면은 여기 창문 보이시죠? 같은 위치입니다. 1층 표시 요거 3평 정도밖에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드론 날라갑니다. 갯벌이 넓게 펼쳐져 있고 저기 멀리 바닷물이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바람이 세서 살짝 화면이 기울어졌죠? 옆으로 보게 되면은 오늘 물건이 있는 바닷가 마을 모습, 뭐 전형적인 어촌마을이라기보다는 전원주택들이 꽤 많은 편이고요. 오늘 물건은 마을 초입부라고 해야 되나? 맨 앞쪽에 있습니다. 옥상 방수 상태는 일단 페인트는 칠해져 있고요. 건축물 가까이 써보는 모습. 멀리서 봤을 때는 뭐 층수가 꽤 많은 줄 알았는데 그냥 2층짜리 테라스가 꽤 넓다. 외벽 관리만 좀 잘하면은 상당히 이쁜 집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아래층 1층까지 조금 더 잘 보이죠? 옥상에 태양광처럼 생겼는데 일단 감정평가서에는 태양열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전문가 형님들 댓글 좀 남겨주시고요. 반대쪽에서 보는 모습. 건축물 사방에 창문이 잘 뚫려 있습니다. 통풍 괜찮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하늘에서 보는 전면 개방감이랑 전망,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바깥의 기온은 영하 10도 밖에 안 됩니다. 이 정도면은 뭐 다닐만 하죠. 아저씨 차 죄송한데 잠깐 10분만 댈게요. 네, 감사합니다. 주차는 방금 보신 거기다 하면 되고요. 도로는 아스팔트 포장이 잘 되어 있고요. 폭은 4에서 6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물건지 바로 왼쪽에 있는 주택이에요. 꽤 이쁘죠? 멀리 햇볕이 들고 있는데 이쪽은 아직도 그늘, 햇볕이 안 들고 있습니다. 여기가 물건지 바로 왼쪽 건축물. 이 동네는 외벽이 노출 콘크리트가 유행이었었나 봐요. 옆집도 이렇게 생겼고요. 저기 농막 보이시죠? 그 앞에가 오늘 보실 물건입니다. 도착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왼쪽에 흰색 철제 펜스, 대충 여기가 경계쯤이고요. 어떻게 생겼는지 확대를 좀 해봤습니다.
아래쪽에 옹벽이어야 되는데 아무튼 시멘트 블럭으로 되어 있고요. 건축물 모습, 창호 짱짱해 보입니다. 뒤에서 보는 모습이에요. 도로폭 넓어 보이죠? 왼쪽 오른쪽 흰색 펜스, 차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곳은 나무 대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 조그만한 사람이 다닐 수 있는 마찬가지로 나무 대문이고요. 안쪽을 보면은 잔디마당 맞는 것 같죠? 소나무가 굉장히 이쁩니다. 관리를 잘 한 것으로 추정이 되고, 우측에 보면은 갯벌인데 물이 여기까지는 잘 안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반대쪽에서부터 다시 볼게요. 흰색 펜스가 쭉 쳐져 있어요. 마치 여기까지인 것처럼 생겼지만은 남의 땅입니다. 위치는 여기 있습니다. 거의 뭐 사실상 수도권이잖아요. 강화도입니다. 동검리 232-3번지예요. 가장 가까운 전철역이 위 아래쪽에 있는데 위쪽만 먼저 체크를 해보면은 양촌역 차로 35분 거리입니다. 야, 시골에서 이 정도면은 사실상 역세권이다 는 조금 멀리 갔죠? 역세권은 아니고요. 아무튼 전철을 이용할 수는 있다. 지도를 확대해서 보면은 여기까지가 강화도고 여기는 동검도라고 하는 별개의 섬인 것 같습니다. 다리가 이런 식으로 이어져 있고요. 오늘 물건은 북쪽 해안지대입니다. 지도를 확대해서 보면은 도로 색깔이라든지 모양을 봤을 때 소규모 전원주택 단지들이 군데군데 있고요. 가까운 곳에 편의점도 있습니다. 오늘 물건은 그 다음 마을의 맨 앞쪽, 맨 오른쪽 되겠습니다. 펜션, 뭐 갤러리 이런 거 있고요. 그냥 소규모 전원주택 단지까지는 아니고 뭐 지은 지 오래되지 않은 집들이 꽤 있는 편이다. 버스 정류장 있습니다. 가까운 곳에 고압선이라든지 대규모 축사는 없는 것 같은데 바다가 가까워도 너무 가까워요. 이게 직선거리로 한 70m도 안 되거든요. 짠내 내지는 해풍이 많이 불어서 염분 피해 어느 정도 생각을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위성사진을 확대해서 보면은 지적선이 조금 밀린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가 맞는 것 같고요. 테라스의 일부는 바깥으로 삐져나가 있습니다. 요거는 내 땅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간단하게 도로 설명을 하자면은 국공유지 지목 및 현황도로에 아주 잘 접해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도로 관련된 문제는 뭐 1%도 안 될 것 같아요. 지목은 대지의 보전관리 지역이고요. 면적은 199평, 작지는 않습니다. 다만 뭐 요거는 그냥 일자라고 요렇게 치더라도 너무 길어요. 쓸 수 없는 공간이 조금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역지구제를 추가로 더 보면은 역사문화 보존지역이라고는 적혀 있지는 않는데 추가 기재로 뭐 문화재 어쩌고저쩌고 되어 있어요. 아, 이거 뭐지? 제가 문화재 체크를 해봤는데 일단 여기 보세요. 뭐 1구역, 3구역, 2구역 이런 식으로 여기도 뭔가 색깔이 칠해져 있어야 되는데 일단 아무것도 표시가 안 돼 있습니다. 정확한 거는 공무원한테 다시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어쨌든 뭐 지금 건축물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죠? 감정평가사가 그려온 지적도 참조하시고요. 땅만의 금액은 원래 3억 4천만 원, 평당 170만 원이었어요. 엄청 비싼 편인가요? 그죠? 현재는 반값 1억 6천만 원, 평당 85만 원입니다. 주변 토지 실거래가를 보면서 땅의 적정가치를 뽑아 볼게요. 바로 인근에 보시면은 평당 96만 원에 중개거래가 된 게 있고요. 남쪽에 있는 요거는 평당 89만 원 직거래 물건입니다. 이 자료들을 봤을 때 현재 가격은 뭐 비싼 편은 아니고요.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100이고요. 토지 면적 199평, 원래 5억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현재는 반값 2억 4천만 원. 중간에 한번 낙찰이 됐었는데 아직까지 미납인 상태입니다. 제 생각에는 그냥 단순 변심, 일단 입찰은 했는데 조금 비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수도 있고, 두 번째로는 대출이 안 나왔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 밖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입찰일은 2월 17일. 이 부분은 어려운 거 없습니다. 천천히 쭉쭉 읽어보시고요. 태양열 설비가 구비되어 있다. 현재 대항력 없는 임차인이 있는 것으로 추정되고요. 그 밖에 인수되는 권리도 없는 것으로 보이고요. 현재 최저가 금액 기준으로 2억 4천만 원입니다. 근저당 금액을 보면은 여기거든요. 채권 금액이 2억 2천만 원이고요. 여기는 개인인 것 같습니다. 총 금액을 따지게 되면은 4억이 훌쩍 넘어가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거의 한 푼도 안 남게 된다는 얘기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시골 물건을 매수하실 때는 반드시 최대한 현금으로 사는 게 좋고요. 나중에는 거의 못 판다고 생각을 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앞으로는 더 심해질 수가 있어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